빨 친다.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요.
윈스턴 뛰겠네. 왼쪽 맥인 것 같지.
왼쪽 돈다.
맥 부조화, 맥 부조화.
아, 저 개핀데, 개핀데.
파라 있다. 곤란하다.
파라?
파라 왼쪽 돌았어요.
파라? 확인, 확인, 확인. 컷, 컷, 컷. 파라 컷, 파라 컷.
나이스, 다운.
나 케어, 나 케어!
모이라, 모이라, 모이라. 모이라, 지금.
방벽 없어요, 방벽 없어요.
힐 줘라, 야타, 이 새끼야.
아, 귀 아파. 아, 쟤한테 저걸 해야지.
아, 이거.
아이고, 귀 아프다.
아, 어디가, 어디가. 아,
저 부활 있는데.
아이고, 저기.
나이스.
부활 있는데?
아군 솔저 궁.
형 어디 있을까요?
나 죽었어요.
파라 뒤에, 왼쪽 2층.
확인, 확인, 확인. 컷, 컷, 컷. 아니, 저거.
오른쪽! 윈스턴.
아,
1벤이라서. 오른쪽, 모이라.
모이라 컷, 모이라 컷. 새끼. 힐러는 딜러한테 하는 거지.
파라, 파라. 파라, 파라. 형 파라 볼 때 얘기해주면 제가 공법 달게요. 파라 정면.
오케이, 파라컷. 야, 부조화 좋다. 모이라 저거. 모이라 순간이동은 제멋대로인가?
리퍼 플러스 트랩.
아,
컨트롤 가능하고, 전멸도 되고.
어, 어쩐지 뭐가.
큰일이다.
아이고.
아, 윈스턴님 겁내 밀었네.
아, 저거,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오케이, 하나 컷.
저 죽었어.
다 막았나?
겐지 뒤로 뛰어줄 수 있니? 거기 더 혼종이네. 우리 거점 왼쪽으로 와요. 힐 주게.
아이고, 나 죽어.
아, 이 새끼 뭐야. 아, 안 돼!
아하.
나 살릴 수 있냐? 나이스.
나밖에 없어.
저 있어야 되잖아.
파라궁.
어.
아, 물린다. 아, 씨.
안 되나?
물렸다.
아, 안 돼. 안 돼.
아, 빼자. 빼야겠다.
거점을 잃었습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솔저님 머리 좀. 영준이 형 머리 좀.
어디 있는지라?
오케이, 됐어요.
맥크리 저거 개핀데. 아, 개 아깝네.
뒤에 도는 소리 들린다. 우주야. 우주야, 뒤에 도는 소리 들린다.
확인, 확인, 확인.
뭐야, 뭐야, 뭐.
아이고, 저거. 모이라 컷, 모이라 컷.
뒤에 맥, 뒤에 맥.
확인, 확인, 확인.
너무 늦게 한 거 아니야?
아, 나. 화물 막아야 돼, 화물. 나 힐 가능?
예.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들어갈게요, 들어갈게요.
라인 보는 중.
오케이, nice, nice.
Heal ban, heal ban.
아이고.
뭐야, 이거?
아, 나 죽네. 잔다, 잔다, 잔다. 나 잔다, 나 잔다. 아이고. 자리야 궁으로 묶어버려. 겐지, 겐지 묶어.
예, 이거. 이거.
묶었어요, 묶었어요.
예.
아이고, 석양.
예.
Nice, nice. Nice.
뒤에 윈스턴, 뒤에 윈스턴.
확인, 확인, 확인. 오케이, 컷, 컷, 컷. 와, 잘 막았다. 궁 근데 많이 썼지, 우리.
네.
예.
다 썼다고 보면 돼.
그래, 도는 거 없어요?
저기 모이라 방금 궁 빠진 거 아니야?
도는 것도 없어요? 빠졌어요.
네, 빠졌어요.
윈스턴 궁 안 빠진 거 같은데? 그거랑 탱커 궁 다 안 빠진 거 같은 느낌? 왼쪽 겐지 온다. 왼쪽 2층.
너프 빠졌어요, 너프.
아, 그래?
왼쪽 누구 돈다, 왼쪽 누구 돈다, 겐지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뭐야, 쟤.
또 도망갔어, 도망갔어. 바닥 생체, 바닥 생체.
나이스 컷.
나이스.
방벽 없어요.
확인.
우주, 우주 왼쪽, 우주 왼쪽.
아, 모이라 저거 개핀데. 나이스, 나이스.
짤, 짤.
덮치자, 덮치자. 아, 저거 잡아야 돼.
맥크리 올라갔어요, 왼쪽으로. 맥크리 왼쪽으로 올라갔어요.
확인, 확인. 오케이, 카카. 나이스, 나이스. 30초.
자리야, 또 와요.
아, 모이라 저거 또 도망가네.
얼굴 좀 내밀어 주실 수 있나요?
하하.
뭐야, 쟤.
나이스, 나이스.
오른쪽, 오른쪽 맥.
아, 미친, 나 뭐하냐.
오른쪽 맥.
확인, 확인.
나이스.
아씨.
아이고 아파. 아, 저 아나 아나 필.
화물.
아, 트레 나왔어, 트레.
화물. 에이, 또 뭐, 이거 쟤들 비볐으면 좀 짱났을 것 같은데?
이번엔
공이 두 개나 있고.
점수 0대 1. 공수 변경.
아까 때리 형님 끌려가시길래 방벽 드렸더니 이 새끼가 같이 떨어져 버리네. <laughs> 어이가 없네 이 새끼가.
공 야타 내 건데.
아니야.
아니야?
굳이 너 거만은 아니야.
이 시간부로 우린 모두 군인이다.
전력을 다합시다.
우재야.
네?
너 딜금이야?
아닐걸. 네, 맞아요.
그러면은 솔저 <laughs> 영준이 형 딜 동이네요?
나? 아닌데? 나 3금인데?
아니 딜이요 딜.
어, 3금.
공격 시작까지 30초.
어?
어.
일을 직접 처리한 건 취향이 아니지.
왜?
데미지 비슷하면 같이 금일 수도 있어.
아, 그래?
10722.
7072.
1010.
데미지 딜이요?
어.
아.
형 친구 한 명 불러도 돼요?
어.
지금 우리 5인이야? 그렇구나.
3, 2,
하고 있겠지.
공격을 시작합니다.
응? 그럼 나 걸렸구나.
점령하십시오.
메르시를 소환하셨나요?
한번 때려준다.
뭐.
돌아와! 돌아와!
아니야, 그대로 가는 게 낫어요.
아니.
들어가자.
그게 아니고.
라인을
왼쪽으로 들어와. 왼쪽으로. 안돼. 우리 라인 죽는다.
아,
오른쪽 자리야. 아!
거점은 내가 차지한다.
와.
어이구, 우리 맥크리 아주 그냥 양쪽에서.
자리야 겁나 야무진데 저쪽에?
임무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아우, 아까 들어간 게 맞긴.
힘이 솟는
저게 자리야 잘하는데? 그죠? 보여줘.
빼야 되지, 빼야 되지.
여기서 들어가지만 않으면 될 것 같아. 이 라인에서. 아야, 나 힐 달아.
방벽 없어요.
힐 밴이다. 아!
우리 젠야타 개피, 젠야타 개피. 아, 들어가야 되는데.
애들 이제 잠깐만. 방병, 아, 우리 지금 안 하고, 안 하래. 힐러 하나 없어.
메르시.
메르시가 없다, 메르시가 없어. 메르시 오면 같이 가자.
예.
그리고 상대방 궁 조심, 이번에 라인 궁 조심. 들어오면 승수 같아.
왼쪽으로 못 들어.
갈게요, 갈게요.
왼쪽으로 가자. 오케이, 오케이. Go go go. 바닥 생체, 바닥 생체.
아, 이거 아니다. 아, 이거 아니다.
목표를 포착.
아, 이거 무슨 소리야, 저거.
어, 다 잡았다, 다 잡았다. 라인 포커싱.
헐 켰어요. 그대로 들어가요, 그대로.
응급처치 완료.
망치 조심하세요.
아씨, 솔저, 씨.
뒤에 도는 소리 들리는데? 아, 우리 맥이었구나. 우리 유리한데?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 필요한 사람 없나?
아이고.
저쪽으로 간다, 저쪽으로 간다.
아, 자리야 개피, 자리야 필, 자리야 진짜 필.
어이, 어. 라인 반.
아, 막았는데? 아씨.
머리 숙였어요.
비전 니디! 비전 니디!
메르시 도짤.
뭐야, 이거. 나이스, 나이스.
제가 여기 있어요.
깜짝이야.
거점을 취하는 중.
뭐야, 이 솔저는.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솔저 죽이러 가야겠다. 같이 갈래?
예.
아이고, 도망갔다, 저거.
야타 니가 밀어야지, 이 새끼야. 내가, <laughs> 나는 앞에 라인 보러 가야 될 거 아니야?
목표를 포착했다.
아이고, 나 잔다. 아이고.
메르시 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아직이다.
2층에 있어요, 2층에.
헐 타고 들어가면 될 것 같아.
다운.
아.
오오.
목표를 포착했다.
목표 위에.
2층 목표. 오케이.
나 잡으러 가야겠다.
강화된
화물이 곧
제가 화물을 움직이죠.
다운.
자리야도 짤.
메르시 궁, 메르시 궁.
계속 움직입시다.
다운.
자리야, 자리야, 부활, 자리야, 부활.
자리야, 뒤에.
아이고, 솔저, 씨. 솔저 2층. 2층 솔저.
형, 때리세요.
다 다운.
Nice, nice.
때리세요, 때리세요, 때려, 때리세요.
다 다운, 다 다운, 다 다운.
이야, 뷰저, 난리나.
자리야!
짐승 뷰죠.
어.
어허.
어.
어허. 짐승은 여기 있었네.
왜, 내가 먹으면 안 되는 거야?
아니요. 오. 오.
어, 좋아. 잘한다.
역시 라자 조합은 사랑입니다.
설이 안녕.
안녕하세요.
다시.